뚜빠
뚜맘.
뚜아, 뚜지, 뚜뚜패밀리.
뚜뚜패밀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알림 설정도 꼭.
자, 여러분, 이거는 저희 가족끼리 하는 땅 따먹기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땅 따먹기 잘 아시나요?
네.
네.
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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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땅 따먹기인데 뚜맘이 초록색, 내가 보라색, 그 다음에 뚜아가 주황색 같은 노란색,
응. 움직이지 마세요. 미리 점점 계속 은근슬쩍 지금.
그 다음에 뚜지가 찐보라색이에요. 자, 요거 하는 방법은요, 요렇게 자기 땅에서 요렇게 한번 움직여서 끝점을 이렇게 다시 오면 이렇게 자기 땅이 되는 거예요.
아, 뭐 하는 거예요?
아하.
알죠?
아, 이렇게. 어머.
자, 꼬리 밟으면 죽어요.
뭐야? 어?
꼬리 밟으면 죽는다고요.
아, 이게 뭐야?
한다?
네.
아니야, 나 가야지. 아니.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누구 땅이 제일 넓은지 나오죠? 보이나요? 뚜지가 1등이네. 어머 어머 어머, 내가 꼴등이야. 아니다. 내가 3등. 자, 그렇게 해서 땅을 한번 넓혀봅시다. 꼬리 밟으면 죽어요. 전 말했습니다.
아, 꼬리 어떻게, 나 근데 까먹었어. 어떻게, 내가 왜 죽었지?
에?
꼬리 밟힌다는 게 뭐지?
자, 이렇게 땅을 먹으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이때
다른 사람이 그걸 밟으면?
다른 사람이 이거를 밟으면 죽어요. 짠.
그 선을 밟으면 죽는다는 거죠.
네, 맞아요.
내 땅 안에 있으면 괜찮고?
네, 그렇죠.
아하.
짠짠짠. 누구 땅이 제일 넓은가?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 무서워.
어머, 뚜아, 너 그러면 죽어. 자, 이렇게 뚜아 꼬리가 있었죠? 제가 밟으면 뚜아가 죽은 거예요.
어머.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뚜맘 1등이네. 어머, 뭐야, 저 사람. 뚜맘 너무 안전빵 아닌가요? 뚜맘? 뚜맘 나와봐. 나와봐, 뚜맘. Hey, hey girl.
<laughs> 싫은데?
Hey girl, 나와보세요.
싫은데?
싫은데? 자, 뚜맘이랑 저랑 막상 막하죠, 지금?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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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지금 첫 판은 1분 45초 남았어요.
수아가 꼴등.
지금 누가 1등이야? 뭐야? 뚜아 왜 죽었어? 아, 뚜지 왜 죽었어? 어?
아!
뚜맘한테 죽었어, 뚜맘한테.
엄마.
아, 딸도 얄짤 없네요. 예? 이러기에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그쪽한테 배웠어. <laughs>
뚜맘 땅 내가 이렇게, 먹으면 되는구나.
진짜?
이렇게. 아, 그렇구나. 오, 땅 가져올 수 있네.
뭐야, 뭐야.
<laughs> 뚜마, 방심했어.
그러게, 내가 방심했네.
나 다시 왔어.
아우, 뚜마 조심해.
뭐?
<laughs> 조심해, 이 사람아.
왜 나와보시지? 나와보시지?
에이, 이 사람이.
나도 엄마 땅 공격.
나오세요.
그래, 야, 엄마 땅 먹어버려.
엄마도 나 먹었잖아.
왜 그래?
아니, 엄마도 나 먹었잖아.
그러면 안 되지.
아니, 엄마도 나
그러면 안 되지.
즉.
먹었잖아.
자, 뚜맘 땅 다 뺏어버리겠습니다.
와, 아빠 나 한 번에 이렇게 커졌어.
지금 제 땅이 완전 크거든요. 완전 거의 중급, 러시아급이에요, 지금.
제 땅도 엄청 커요.
짠. 뚜지 땅 좀 먹어볼까? 뚜지가 2등이네. 뚜아는 뭐 하는 거야? 뚜아는 얘 할 줄 모르나 본데. <laughs> 이렇게 하면 너 죽어. <laughs> 어? 뚜아야. 어? <laughs> 아!
뭐야? 아, 뭐야? 아, 아까워. 아!
제가 1등이군요, 첫 판은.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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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나도 잘했는데.
혹시 뚜지가 도와줬나요?
아, 무슨 말이에요? 짜고 하는 건 없죠.
자, 지금까지 연습이었어요.
5, 4, 5, 아우, 나 또 보라색이야.
연습이었어요, 연습.
저 보라색이고요.
나 또 초록색.
네! 바로바로 출발!
자, 이게 나온 다음에 자기 땅으로 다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이어진 거리까지 자기 땅이 됩니다. 다 아셨죠? 쭉쭉쭉 쭉쭉쭉 쭈룩쭈룩. <laughs> 다들 어? 뭐야, 뚜마 왜, 오, 이 녀석 빠르네, 이 녀석이. 아, 뚜지, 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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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수아 좀 위험해. 수아야, 너 그렇게 하면은 안 돼.
뚜지 살았어.
어떻게 살았어?
아, 내가 밟았는데 그새 들어가가지고.
어.
어?
뭐야?
오, 또 봐. 뭐야?
뭐야, 갑자기 뚜지 사라졌는데? 이게 충전이 없어가지고 꺼졌어.
아!
안타깝네요.
아, 그러네요. 어쩔 수 없죠, 뭐.
네, 안타깝습니다.
1%라도 되면 다시 만나요.
찐찐찌.
1%라도 되면 다시 만나요.
자, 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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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삐리삐삐. 잡았고요. 이제 뚜맘 잡으러 가볼까요?
아, 왜 그래요? 재미없게.
아빠는 무서워.
쭈중중중중중중중중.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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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따, 살았다. 뚜맘, 아따, 뚜맘.
뭐 하는 거야?
뚜아 잡았는데?
날 잡았다고?
예. 아닌가? 뚜아야, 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얘는 자꾸, 야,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돼. 자, 동전을 주고 갔군요, 뚜아가. 뽕뽕뽕뽕뽕.
나 갈게.
거의 뚜맘하고 나의 그냥 경기인데 이건.
못 닫아.
어따다다다.
짠짠짠 자, 이렇게 먹는 거죠. 슉. 뚜맘.
응?
그래 뚜맘 1등이야. 왜?
헐!
아, 내 땅이 더 넓은 것 같은데? 아닌가? 너희 둘이 뭐하니?
키키.
킬. 아우! 뚜맘, 오, 요 녀석이. 뚜맘 땅을 좀 뺏어볼게요. 슉슉슉. 아! 뚜맘한테 잘렸어. 뭐야? 아, 안 돼!
저기요. 그러니까 방심하지 말았어야죠.
안 돼!
예?
나 다시 살아났다. 안 되겠어. 이 녀석이. 가만 안 두겠어. 어, 뭐야?
아, 나 엄마한테 그걸 잘렸어.
죽었어? 예. 아, 엄마 잘한다, 근데. 이런 게임 강하네. 어?
그치?
이 작전을 좀 잘 짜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가해 쪽으로 일단은 조금 이렇게 하면서 영토를 좀 넓히는 게 조금 약간 유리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잘하고 있나요, 여러분들? 뚜아가 또 급부상하는데요.
그러니까 나 무서워 죽겠어 지금. 무서워!
아, <laughs> 먹었어. 어머나.
근데 애들이 지금 혹시 제가 지금 이 게임을 지금 이기고 있잖아요.
네.
혹시 다 기분이 나쁜가요?
네. 아니요, 아니요.
지금 아무 말을 안 하고 옆에서 콧바람만 누가 씩씩거리는 소리가 나거든요?
짠. 네. 아니, 저희 애들 특징이 여기 요런 게임에 집중하면 말을 잘 안 하더라고요, 애들이. 쭉쭉쭉쭉쭉.
아닌 것 같아.
찌야!
아니, 엄마 왔다 갔다 하지 마!
가만 안 돼.
그래야지. 내 땅 뺏기는데 해야지. 아니, 왜 여기서 이러는 거야?
내 땅도 뺏겨!
저 2등으로 올라섰고요.
으차차.
여기 좀 중간에 갈라놔야 되겠어.
열심히, 열심히.
에자.
어따.
와, 수아 진짜 말없이 강하다, 얘는.
얼라라라.
자. 자, 오케이. 아이, 어디로 와? <laughs> 오, 먹을 뻔, 먹을 뻔, 먹을 뻔.
수아 봐. <laughs> 수아 너무 잘해요.
짠.
네, 너무 잘해요.
슈. 요즘, 야, 이거, 이 판은 다 각자 막상 막하다잉.
그러니까. 아, 아까 끝내버렸어야 되는데.
뭔가
왜?
난 내가 제일 넓은 것 같아. 아, 또 엄마한테 당했.
<laughs>
엄마.
학살자, 학살자.
엄마, 왜 그래?
자, 1분 남았고요, 지금.
엄마 왜 그러는 거야?
1분 남았고요. 제가 1등이고요, 지금.
진짜? 야, 엄마가 아니야.
네.
아빠가 1등이래잖아.
아, 이거 어쩔 수 없네요. 미안해요. 자, 온통 보랏빛 향기, 보랏빛으로 물들고 있죠?
보라빛 향.
<laughs> 지금 30%로 영토 1등. 거의 완전 진짜 대박이지요. 쭈뽕. 이야. 에짜.
아! 엄마.
50초 남았어.
엄마, 엄마 제발 좀.
<laughs> 야, 이거 대결인데.
엄마. 아니, 왜 자꾸 나만 이렇게 해치는 거야?
저기요.
네?
제가 거의 독보적인 1등인데요. 지금 30%로요.
잘난 척하지 마.
아, 잘한 척 좀 하면 안 되나요? 1등인데.
기분 나빠.
아니, 다들 너무.
엄마도 난 너무, 너무, 너무해.
40%. 와, 점유율 짱이죠?
그러네요.
아, 뻥. 와, 거의 절반이 내 땅이야. 드등.
아!
2, 1, 땡!
아무튼 내가
아!
아, 여러분.
야, 너는 엄마만 계속 공격하면 어떻게 처음에 아빠가 이겼으면 아빠가 잘하니까, 어?
자, 여러분, 아니, 제가 뭘 잘해요. 자, 여러분, 제가 1등이고요.
아, 진짜.
여러분, 이번에 치킨 쏘기 어때요? 꼴등이 치킨 쏘기.
나 치킨 끊었어.
13, 12, 11, 10, 9, 8,
치킨 뭐, 아이스크림 쏘기 할래? 어?
글쎄.
뚜지 어때? 아이스크림 쏘기.
7, 좋아.
뭐야? 오케이.
5, 4, 3, 2, 1, 땡!
저기 옆에서 꽃바, 그래서 콧바람을. 왜?
자, 오케이.
아, 빨리.
자, 꼴등이 아이스크림 쏘기야. 자, 색깔 똑같고.
엄마, 안녕. 이번 잘해보자.
네.
뭘 잘해봐.
아니, 왜. 아빠 거나 신경 써!
<laughs> 아빠 거 신경 쓰고 있거든. 뚜지 녀석 가만 안 두겠어.
이거 엄마였다가 이번 또 아빠네.
<gasps> 다들 열심히 하네.
아,
와, 또 와봐.
이번에 다들 열심히 하네.
뚜아 너무 잘해.
아니야, 근데 뚜아는 쟤는 <laughs> 조만간 먹힐 거야.
야, 야.
저 꼬리 밟으면 먹어. 봐봐, 먹히잖아. <laughs> 너무 무모하게 플레이하면요, 먹히는 수밖에, 먹혀요.
예!
조금 조금씩 가야 돼요. 이렇게 조금 조금 소심하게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요.
근데 이거 시간이 상당히 길다.
그러네요. 뚜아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니까. <laughs> 쟤는 진짜.
아빠 말대로 조금씩, 조금씩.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뻥 뻥뻥뻥.
아, 조금씩 조금씩 하면 커지는구나.
또 조금 커지고 있는데, 하지만 나한테는 안 돼. 아이스크림 쏠 준비해 너희들.
으, 잘난 척은.
1등 할 때만 쏘는 거 알죠? 아이스크림? 1등이 다 먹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지.
네. 뚜맘, 내 땅! 내 땅 침범했어? 일로와. 가면 안 되겠어. 우리들 한번 싸워봐.
심했다.
뚜맘.
저리 안 가? 저기요, 저리 가세요.
아, 잽싸게 들어가는데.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나 1등 언제 되지?
어? 1등이 되고 싶어? 내가 1등인데. 왜냐면 뚜맘 땅을 뺏었기 때문이지. 끼끼끼끼끼. 짜짜짜! 오지마! 뭐야, 밟았는데 왜 안 죽지?
응.
뭘 흥이야. <laughs> 그 코웃음 뭐지? 띠띠띠띠띠. 얘들아, 너희 땅이 점점 좁아지고 있으면 느껴지지 않니? 느껴지지 않아?
어, 밟았는데?
아, 내가 들어왔거든요.
뭐야? 뭐지?
아, 저리가! 압도적인 1등이죠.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아, 내 땅 다 어디 갔...
자, 아이스크림을 감사히 먹을게요. 저는 저기 알죠? 뭐 좋아하는지. 바밤바로 해주세요.
아, 밥한밥 노맛. 완전 노맛.
왜? 바밤바 맛있는데?
맛있는데?
노맛. 노맛, 노맛. 완전 노맛.
뚜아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얘는 진짜. <laughs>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뭐야? 뚜맘 다시 1등이야? 맙소사. 안 되겠는데, 이거. 한번 크게 먹어야 되겠다. 크게.
나 자꾸 수한테 잘려.
짠.
내
와우. 야, 30%.
땅 없어져.
뚜아야. 빠잉. 와우. 뚜맘이랑 저랑 거의 그냥 <laughs> 싸움이네요, 지금 이거는.
이거 원래 이거 애들이 진짜 잘하는데, 이런 거.
아니야. 이거는 옛날에 땅따먹기 게임 오락실에 있잖아요. 이거 어른들이 더 잘해요. 머리를 쓰는 게임이란 말이에요.
어, 수아 무서워요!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35%로 압도적인 1등이죠. 자, 뚜맘 땅 다 갉아먹고 있어요 지금. 뭐야, 너도 내 땅을 갉아먹고 있었네. 아, 안 돼! 오. 아! 아! <laughs> 안 돼!
왜 호들갑이야?
아! 아! 아!
밥 한 번 이제 없는 게 아닐까요?
안 돼!
밥한바,
내 땅!
아빠 밥 한 번 없다!
끝이야.
아, 내 땅! 이거 뭐야?
밥 한 번은 없는 걸로.
핵 뭐야? 핵 아이템 샀어. 잠깐 기다려봐.
뭐?
자.
아, 그런 걸 왜 사? 너무
핵 뭐죠?
반칙이지.
치사해.
핵이다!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와, 진짜 치사하다.
뭐야 이게 근데? 아, 근데 뭔데 이게? 뭐야 이거?
돈 먹어. 야, 가서 빨리 돈 먹어, 돈.
못 먹자!
아니, 핵 뭔데?
Thank you.
아니, 뭐야, 내 돈이야, 내놔!
Thank you.
못 먹자!
Thank you.
아!
아, 잘렸다 나도.
아빠한테 잘렸다.
아, 마지막에 이거 진짜 무예. 아, 짱나네 이거.
감사합니다.
어? 아, 진짜. 아, 진짜.
그러게, 이렇게 욕심을 많이 내서는.
아, 킹받아. 얘들아, 엄마 공격해.
아, 아빠!
야, 초록색 땅 공격해 지금 당장. 야, 우리 초록색 공격해야 우리가 살아, 얘들아. 내 말 뭔 말인지 알겠니?
왜 이제 와서? <laughs> 우리한테 핵 날리지 않았어?
<laughs> 근데 그 핵이 좋은 핵이었어. 돈이 떨어지네.
감사합니다.
야, 아, 뚜만 봐. 42% 말이 됩니까 이게?
엄마 제발 제발 제발. 자, 살았다 엄마.
살았어?
아,
뚜빠님, 의미 없지 않나요?
2등 먹어도 돼?
어?
2등.
그럼.
에. 아, 진짜.
어디가?
아, 진짜.
아니, 어디 가냐 그냥 따라간 것 뿐이에요.
아.
왜 그래요?
킹받아.
왜 그래요?
네, 그래요.
걔 인터뷰하러 간 거예요.
우와, 뭐야? 어머. 무작위 텍스처.
왜? 아, 그 이상한 거 하지 말으라고. 뭘 또 무작위야, 무슨.
야, 한번 해. 야, 한 번만 더 하자, 진짜. 진심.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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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싫어. 싫어.
깔끔하게 끝냅시다. 아유, 이렇게 미련을.
아, 나 너무,
예.
예! 뚜빠에 없쥬? <laughs> 하나도 수량이 하나도
아우.
저 너무 아쉬운데 한 번 더 해요.
없쥬?
아,
아.
아니, 두 번 이겼잖아요.
아니야. 아니, 맞아.
이번에 그럼 이렇게 하자.
자, 내가 1등 되는 거를 너네가 막으면 내가 너한테 10,000원씩 줄게.
얘들아, 그러니까 너네 무슨 말인지 알았어 지금? 아빠만 공격하라는 거야.
그렇구나.
빰빰 빰빰빰 빠바바바밤 빰빰 빰빰빰 빠바바바밤. 이번엔 내가 무조건 1등 할 거거든.
왜 또 뭐하게?
에?
뭐 있지?
아니, 없는데요?
뭐 있어, 뭐 있어.
아. <laughs> 아주 다들 신나게 하고 있구만.
왜? 뭐 있구나?
아, 뭐가 있어 이게.
지금 뭐 썼지?
안 썼거든?
뭐 썼어, 뭐 썼어.
상점에서 파는 것도 없어 이거.
수상한데.
얘들아, 아빠 좀 이상 냄새나.
나 왜 안 했는데? 아, 뚜아한테 잘렸구나. 아,
<laughs>
킹받네.
와, 잘한다! 얘들아, 우리 아빠를 이겨야 돼. 그러니까 우린 서로 공격하지 말자.
엄마, 아빠 무서워!
우리는 아빠만 잡는 거야. 우리를 무시했다 이거지?
우와. 이거는 현질이 이거 바닥 색깔 바꾸는 거밖에
아빠가 저기 있구만.
아, 뭐야.
없어. <laughs>
했잖아. 뭐 샀네.
아니야, 현질 아니야. 공짜로 줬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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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네도 받을 수 있어. 아, 진짜. <laughs> 뚜아한테 잘렸어.
진짜 잘해.
킹 받네. 핵 날릴까?
우리 또 돈 주게?
<laughs> 아, 열받아.
아빠 기다려. 이번엔 내가 아빠를. 그래, 잘해.
틱틱틱틱틱틱틱.
응.
가만 안 둘게 너네.
어?
아직 5분이나 남아서 나에게 아직 시간이 있거든.
아빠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할까, 얘들아?
뚜아 오네? 예, 뚜아 안녕.
아빠 저기 있었네.
어? 아빠 그랬어? 수아야?
응.
어떡해.
엄마, 아빠를 혼내줘.
킹 받았니 혹시? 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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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뚜지 저 녀석. 아, 너희들.
날 잡으려고 한 거야?
그래. 뚜지 땅 뺏어 먹자. 아, 얘네들 요 녀석들 진짜.
야, 뚜아, 너 나 공부 안. 오케이. 헛. 오, 죽을 뻔. 너무하다, 너무해.
아, 진짜 뚜맘 땅 너무 넓은데 저거.
아,
열받네.
왜? 어떻게 하게?
나나나, 나나나,
땅이요? 뺏으러 가려고요.
나. 미안해. 야!
아, 진짜 뚜지!
예! 엄마, 내가 이겼다!
<laughs> 와, 잘한다!
아, 짜증나.
잘한다!
나!
잘한다!
잘한다!
이기는 편, 우리 편!
이기자!
뭐 4등.
이기자! 이기자! 이기, 이기, 이기!
아빠를.
10,000원 받자! 10,000원 받자!
아!
그래, 나는 안 죽여줘. 응. 10,000원을 받자! 10,000원을 받자!
굉장히 짭짤한 알바인데요?
아, 이건 아닌데. 아.
아빠 저기 있다, 얘들아!
또 잡으러 가자.
공격!
오, 저기 있네. 에헷, 에헷, 에헷.
조금의 땅도 허용하지 않겠다, 아빠한테는.
뚜지, 오케이, 오케이, 뚜지 안녕! <laughs> 아! 뚜지, 바이!
뚜지야! 이건 아니야.
이제 이 뚜맘만 잡으면 내가 1등이네, 진짜.
이건 아니야.
뚜맘 잡으러 가자.
빨리 도와줘, 얘들아.
내가 아빠의 땅을 흡수! 난 아빠의 땅 흡수하는 일.
오, 멋있어. 중요한 임무를 맡았군.
어따따따따따따. 어따따따따.
아, 뚜맘, 아, 너무 얍삽하게. 아, 여기서만 깜짝깜짝 되는 거야?
아니, 그쪽은 왜 여기 있어요, 그러면?
크게 크게 나와봐! 아, 어?
왜 여기 있어요, 그러면?
크게 크게 좀 나와봐. 아, 진짜 쫄보네, 쫄보, 진짜.
왜 여기 있어요? 왜 여기 있는 거예요?
어? 쫄보세요? 예?
네, 저 쫄보예요.
아,
쫄보라도 괜찮아요. 땅만 먹으면.
뚜맘 가둬버리자. 내 땅에.
아!
<laughs> 뚜맘 내 땅에 가둬버리기.
<laughs> 도망가! 얘들아, 아빠 봐.
힘낼게.
뭘 아빠 봐야 또 땅 50%나 먹고 있으면서.
얘들아, 너네 아빠 봐. 너네 아빠 정말 무섭다.
완전 독식이네. 아! 짜증나.
<laughs>
<laughs> 깨깨깨깨깨깨.
킹받네. 뭘 깍깍깍깍이야.
깨깨깨깨깨. 3등 먹을 수 있지?
그럼 4등 그냥 먹는다는 게 무슨 소리야?
4등은? 아이스크림.
4등 난데?
아, <laughs> 아이스크림 당연하지.
예!
뚜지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아, 그 사는 거.
어? 어?
사는 거지, 아이스크림. 진 사람이. 하고 그냥 다 같이 먹는 거지.
네.
아, 진 사람은 꼴등은 못 먹어요.
아, 진짜야?
네. 꼴등이 아이스크림을 사기만 하는 거예요. 아빠가 또 땅 먹는다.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와! 잡았다!
오케이!
뭐야? 진짜야?
어, 잡았다!
아, 안 돼!
지금 뚜지가 1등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뚜마 죽어가지고.
아, 나 어떡해.
뚜마! 뚜마 바이. 뚜마 가두자.
뭐 하는 거야?
아, 뚜지가 1등이다!
좋아, 네 땅은 피할게.
아, 나 꼴등이야. 나 못 먹어.
10,000원 줘.
제가 졌습니다! 페이팅!
아, 맞다. 우린 아빠만 1등 못하게 하면 되는 거였지?
응. 예! 아빠 10,000원 주세요!
예! 10,000원, 10,000원.
네, 알겠어.